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준파파입니다. 오늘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로는 희망적인 이슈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대응 방법 한번 알려드릴 건데, 현재 조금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제 영상 잘 클릭하셨습니다. 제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상세히 전략 방법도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중간에 단기적으로 최소 300% 이상 급등할 코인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 일전에 올려드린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정확하게 3월 28일 날 솔라코인도 정확한 근거와 분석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일주일 동안 수익 만들면서 지켜보다가 4월 3일 날 매도세 강해지면서 우리 이제 그만 수익 챙기고 나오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딱 일주일 만에 200% 가까이 수익 챙겨드렸고요. 오늘 코인도 최소 300% 이상 보는 종목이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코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문자는 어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 보내드렸던 급등신호 문자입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진입하셔도 좋다라고 문자 보내드렸고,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목표 수익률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만든 프로그램에서 신호 강도가 85% 가까이나 나왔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영상에서 언급해드렸던 것처럼 기술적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 말씀도 드렸습니다. 오늘도 한 15% 가까이 상승을 했지만 저는 안전하고 확실한 매매를 좋아하기 때문에 약 12% 수익 만들고 나왔습니다. 급등코인 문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하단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급등코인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오락가락합니다. 저희 아들내미도 감기에 걸려서 좀 골골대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샌드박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드박스의 이슈라고 말씀을 드릴 만한 게, 최근에 이 샌드박스 코인이 원래 그 메타버스 관련한 토큰인데, 이 그 애플에서 지금 헤드셋 하나를 이제 좀 출시를 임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 MR 헤드셋이라고 해서 우리 가상현실 그 부분에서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헤드셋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뭐 샌드박스나 아니면 뭐 디센트럴랜드 같은 이 메타버스 토큰들이 상승을 조금 했었어요. 조금 상승을 했었죠. 실제로 이제 샌드박스 같은 경우도 한 7% 정도 상승을 했었었는데, 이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 회사에서는 뭐 애플 MR 헤드셋에 관련해 가지고 뭐 공식적인 입장은 아직 없습니다. 공식적인 입장은 없고, 실질적으로 해당 이슈를 통해 가지고 끌어올릴지는 조금 미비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조금 희망적인 것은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지금 회사에서 이 메타버스 관련해 가지고 뭐 파트너십도 체결을 하고 뭐 이제 엄청나게 활발한 활동은 하고 있어요. 활동은 많이 하고 있지만 약간 코인 쪽에서는 약간 조금 소외되고 있지 않나라고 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면 뭐 사실상 지금은 메타버스 관련 이슈들이 조금은 부각되고 있지 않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큰 힘을 받지 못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나마 우리나라에서 조금 이슈가 될 만한 것은 이 SBS에서 방영되고 있는 예능 프로그램 중에 런닝맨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샌드박스가 SBS 콘텐츠 허브랑 좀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뭐 런닝맨과 비슷한 그런 파크를 만들고 있다, 뭐 런닝맨 파크? 뭐 이거를 좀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걸로 해서 해당 이슈로 샌드박스가 다시 한번 또 상승을 이끌어줄지는 조금 미지수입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샌드박스는 지금 현 상태에서 매수를 하시면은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이 많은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샌드박스를 매수하셨던 분들은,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은 제가 대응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급등 코인을 찾는 자동 AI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뭐 최소 500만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살짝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이 바둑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어떤 수를 착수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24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제가 만든 AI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몇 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예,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77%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뭐 100% 수익 성공이라는 뭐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네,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 70%, 75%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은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예, 솔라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예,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까지 예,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AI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잘 활용하시면 안전하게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절대로 물렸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방법을 꼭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간혹 프로그램이 그렇게 좋으면 혼자 쓰지 왜 이런 걸 좋은 걸 주냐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드리는 코인으로 수익을 내보지도 못했던 분들이 항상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미래의 나와 미래의 나의 가족을 걸고 베팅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안전하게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가 혼자이고 돈을 다 잃어도 좋다 하면 뭐 남들처럼 손드실 보셔도 뭐 상관은 없지만 우리는 좀 더 편안하기 위해 많은 돈을 원하지 않습니까? 예, 뭐 사담이지만은 제가 이 방법을 모르고 월급으로만 의존했었을 때는 이 분유 하나 사는데도 예, 그 가격을 비교하게 되는 모습을 봤습니다. 예, 아이에게 먹일 성분을 보는 게 아니라 이 가격을 보면서 아, 이것은 얼마나 할인이 되지? 이런 모습을 보고 진짜 정말 많이 속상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지금 형편에서 조금 나아지시라고 하는 그런 작은 소망으로 이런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좋은 의도로 하고 있는 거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같이 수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깜짝 선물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서준파파만 믿으십시오. 제가 수년간 트레이딩하면서 얻은 노하우로 코인이 어떤 식으로 가격을 끌어올리는지, 그리고 어떤 패턴으로 우리 일반 투자자들을 등쳐먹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해당 코인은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알고 계시는 코인인데요. 실제로 보고서가 올라와서 실무자들의 서명까지 끝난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만 하는 코인이고요. 왜 그런지는 계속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 코인명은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은 코인명 바로 오픈해 드릴 거고요.
다른 뭐 유튜브처럼 단순하게 올라갈 거예요, 뭐 적극 매수하세요, 뭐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누굽니까? 분석을 해서 결과를 얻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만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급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단기적으로 들어와서 왜 급등할 수 없는 코인인지 좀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예를 들면 서준파파 코인이라는 코인이 하나 있다라고 칩시다. 이 서준파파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도 있겠죠, 그러면은. 근데 해당 회사는 자기 자본으로는 회사를 증식할 수 없기 때문에 외부에서 자금을 조금 받아오는 거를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바로 이 재단에서 투자를 받는 건데요. 재단에서는 서준파파 코인을 만든 회사가 앞으로 미래 가능성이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서 투자를 하게 되고 해당 자금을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 서준파파를 발행한 회사, 서준파파 코인을 발행한 회사는 서준파파 코인을 이 재단에게 일정 부분을 지급을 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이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면서 이 코인의 가치도 계속해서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할 텐데, 그러면 재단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냐? 요즘처럼 이렇게 코인이 많이 떨어진 경우에는 재단에서는 공식적으로 발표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서준파파 코인을 만든 회사가 좀 더 성장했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으로 우린 투자를 더 진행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보고서를 내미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재단에서는 투자를 진행하기 때문에 서준파파 코인을 추가적으로 더 구입을 할 것이다. 그리고 얼마에 구입할 것이라는 거를 공식화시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공식화를 시키기 때문에 해당 소식을 접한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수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커지기 때문에 시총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코인이 안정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정화가 된다는 것은 시총이 늘어나면 당연히 자그마한 세력들이 시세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효과만 보더라도 시장에서는 어마어마한 급등으로 이룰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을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유심히 보던 코인이었고 해당 코인 보고서 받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공개해 드리는 거고요. 예전에 TV에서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그 TV가 맛집 찾는 프로그램이었는데 맛집 사장님이 모든 노하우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리포터가 이런 거 공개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사장님이 하신 말씀이 떠오릅니다. 돈 벌 수 있는 기회, 돈 벌 수 있는 방법 알려줘도 안 합니다.
예, 여러분 제가 오늘 돈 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 어떤 건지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오늘 영상 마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